이른 아침부터 조용한 저수지가 술렁입니다. 바로 이분 때문인데요. 눈뜨기가 무섭게 차 위로 올라간 남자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차량의 안테나를 세우는 겁니다. 하지만 무슨 문제라도 있는 것인지 연신 차 위를 오르락 내리락. 그의 정체가 더욱 궁금한데요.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위성 안테나 지금 어, 뚜껑 열라고 지금 왔다 갔다 한다. 여기 안 되네. 테레비 올라가고.
이 모든 게 티비 때문이라는데요. 이 차만 있으면 어디서든 티비를 볼 수 있답니다.
아, 자동으로 열린다고.
비밀은 바로 요 버튼.
자, 이거 열리잖아.
버튼만 누르면 저 뚜껑이 열린다는 말씀인 것 같은데 미동조차 없습니다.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데요.
아주 천천히 열린다고.
애써 침착한 척을 해보지만 결국 보다 못한 남자가 친히 손으로 열어주고 나서야 자동으로 급전환된 뚜껑. 그 속에서 모습을 드러낸 건 바로 위성 안테나입니다.
아, 저거 다 씹어가지고 바로 딱 만들어가지고 닫았다가 열렸다가 테레비가 꺼지면 다 끼고 테레비가 켤락하면 열리고 그렇게 돼 있다.
네. 어, 아, 저걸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내가 만들었어.
외부 충격으로부터 위성 안테나를 보호해준다는 일명 냄비 보호대.
한번 보자.
자, 이제 티비가 나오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자, 위성을 받아는 티비, 그러면 노래방, 씨씨티비, 음악, 유에스비, 영화 등등 여기 많이 있다.
네. 네. 그걸 다 차에서 볼 수 있다고요?
아, 다 볼 수 있지.
버튼 하나만 누르면 보고 듣고 즐기는 모든 일이 차 안에서 가능하다네요. 게다가 이 모든 시설을 안전하게 보호해줄 씨씨티비까지. 나홀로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남자의 승합차.
보일러 스위치.
아, 이게 보일러 스위치였어요?
아, 보일러 판넬 스위치.
차량 구조에 맞춰 직접 만들었다는 침대와 보일러는 그의 또 다른 자랑거리입니다.
한겨울이라도 영하 삼십 도, 이십 도 돼도 따끈따끈 삼십, 실내 온도가 삼십 도까지 올라가.
아, 여기가요?
야, 더워. 팔을 여기다, 여기다.
아저씨의 권유에 제작진 못 이기는 척 누워보는데요.
어때요?
어, 편하네. 아, 쿠션이 생각보다 좋은데?
운전하고 되면 여기 안마기, 여기 안마기, 안마기를 딱 이래가지고
몸이 찌뿌둥하다 싶을 때 버튼 하나만 눌러주면 그가 누워있는 이곳이 지상낙원. 아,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여기 보여주면은 중구락하는 게 포가 날 거다. 자, 여기에 수많은 기계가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가 직접 만들었다는 만능차는 칠 년간의 노력 끝에 완성한 결실이라는데요.
고물상 중고시장 여러 댕기면서 그 다음에 폐품에서 나온 거 그래가지고 전부 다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만들었다. 돈은 엄청 들어가지고 돈 얼마 안 들어갔다.
버려진 물건들이 그의 손끝을 거쳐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 이 차 한 대만 있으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전국 어디든 갈 수 있다는데요. 하지만 금강산도 식후경, 남자가 오늘의 첫 끼니를 준비합니다. 메뉴는 커피포트를 끓인 라면.
이거를 꿀맛이라 한다. 진짜 맛있다.
메뉴는 단출해도 아무 곳에서나 먹을 수 있나요? 오늘은 근처 계곡에 자리를 잡아보는데요. 계곡물에 발 담그고 먹는 라면 맛은 아, 그야말로 꿀맛. 진수성찬이 부럽지 않습니다.
여기가 시원한 물이 나온다.
물 한 잔을 먹어도 제대로 없는 게 없는 남자의 만능차.
아, 예, 여름철에 아, 뒤에 저 아이스박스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물이 올라온다고.
어우, 시원해요.
운전하면서 목마를 때 눌리면 자동으로 먹을 수 있는.
네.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한다고 생각하면 돼. 집에 왔다 동일하게.
아, 이 차에서?
예.
집을 통째로 옮겨다 놓은 것처럼 웬만한 살림살이는 다 갖춰져 있습니다. 자, 밥도 먹었겠다. 이제 차 안에서 좀 쉬시려나 했더니 익숙하게 뭔가를 꺼내는 남자. 하, 바로 노래방 책자입니다.
우리들의 사랑
워낙 노래를 좋아해 차를 만들 때 노래방 기계를 가장 먼저 설치했다는 남자.
쉴 수 없는
이렇다 보니 차 안에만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는데요.
야하하. 이거 하잖아. <laughs>
근데 아버님 이거는 다 왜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노후에 할 일이 있어 세월 보내고 내만의 공간 재미있게 살다가 죽어야 될까 아이가. 더 이상 더 뭐 필요, 필요하노? 이래다가 이따가 가는 거지. 재밌게 놀다가. 때로는 짜증날 때가 많이 있는데 이런 데서 다 푸는 거야. 봐라 얼마나 좋노? 허허! 아싸!
이곳이 바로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남자의 놀이터입니다.
삼
저수지에 울려 퍼지는 그의 노랫소리에 인근 낚시꾼들이 하나둘 모여드는데요. 겉모습과는 달리 범상치 않은 차의 내부를 보고는 두 눈이 휘둥그레.
많이 쉰다.
간첩 작업으로 다니는 첩보원 차로
아하하하. 아니고
자판이 뭐 이리 복잡해요? 이 부산 자갈치 시장도 아니고 이거.
레이저 그런 돼 있어가지고 그냥 내 나름대로 이렇게 만들어가 그래 끌고 다닌다.
아,
보고 또 봐도 신기한 광경.
아니 아버님 차 보니까 좀 어떠세요?
아, 저희로서는 도저히 뭐 상상 이상으로 모든 장비를 갖다가 나 홀로서 저래 갖춰놨다는 건 대단한 실력자입니다.
예. 예.
대단한 경영자예요.
목적지 없이 늘 마음 가는 대로 떠나는 여행길.
때로는 내 가슴을 수없이 흘러간다.
그런데 바다를 둘러보던 그의 표정이 좋지가 않습니다.
이가 아마 제일 낚시꾼이 제일 싫어하는 이 날씨야.
날이 추워요 오늘?
여름 바람을 불면은 물이, 물이 차버, 물이. 바다 물이 찹다고. 그래서 고기가 전부 다 나신 쪽으로 간다고. 안, 안쪽으로 들어가 버린다고. 바깥쪽으로 안 나와.
이내 바닷가 근처에 차를 세우는 남자. 이곳이 오늘의 목적지인가 본데요.
그의 차가 멈춰서자 한 남자가 다가옵니다.
야, 진짜 이 멋지게 해놨네. 진짜 뭐 없는 게 없다, 야.
유독 남자의 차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데요.
아니, 뭐, 좀 신기해요, 아버님?
신간결이야 뭐 대단하다고 봐야지.
<laughs> 왜요?
응? 얼마나 모든 게 이게 큰 돈 안 들이고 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해. 응? 즐거운 인생사지.
사람들이 차에 관심을 가져줄 때면 어느새 팔불출이 되고 마는 남자.
관심 가져주시는 분 있으면 좀 어때요, 아버님?
아, 기분이 좋고 뿌듯하지.
어,
내가 이제까지 고생하면서 만들고, 때로는 고생도 많아. 이거 밑에 차 밑에 들어가 이게 붙이는 게 그런 보람을 이제 느끼는 거지.
네.
그게 싹 해소되는 거야. <laughs> 네, 하얀 차.
어디 어디에 가다 오시는 길이세요, 지금 여행?
지금 저
잘 해놨습니다. 냉장고까지.
대진까지 갔다. 응, 대진.
이거는 요게는 가구 위주로.
아하, 이분 역시 직접 만든 캠핑카를 타고 방랑길에 오른 나그네라네요. 나무로 꾸민 실내가 인상적입니다.
잘 해놨습니다. 냉장고까지.
이렇게 본 것들은 차를 업그레이드할 때 좋은 정보가 된다네요.
반찬거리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날 먹을 식재료를 자연에서 얻는 건 역시 남자만의 여행 스타일. 바다는 늘 풍족한 먹거리를 내어주는 거대한 냉장고 같습니다. 우려했던 것과는 달리 바닷바람도 잠잠해진 상태. 자, 과연 낚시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세월아 너는 어찌. 이 노래 가사가 틀린데. 않는다고 말을 했느냐. 작가 작속. 내가 생각나는 대로 노래 가사 들어보면 재미가 없어가. 나를 두고 걸음없이. 그 나는 낚시도 잡히면 어부지리로 잡히면 잡고 노래도 부르고 세월도 가고.
네.
걸음없이.
모든 건 자연의 순리에 따라야 한다는 단순한 삶의 진리를 그는 여행길에서 배웠습니다. 그렇게 풍류를 즐기고 있던 그때,
아따,
어우, 입질이 온 모양인데요.
한 마리 잡았어, 한 마리 잡았어.
녀석은 근방에서 자주 잡힌다는 줄무늬 돔인데요.
알록돔.
개 묵겠다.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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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도 부르고 오늘 니는 운이 내가 나는 좋고 니는 운이 되게 나쁘다.
아, 근데 어떻게 노래 부르시면서 잡히긴 하네요.
나는 좋고 운이 니는 되게 나쁘다.
필요한 만큼 얻고 더는 욕심내지 않는 것도 남자의 철칙.
됐다, 힘 좋다. 아.
여행을 하면서 익힌 요리 솜씨다 보니 좀 서툴긴 하지만 그런 건 뭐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역시 여행에서만 느낄 수 있는 즐거움일 테니 말이죠.
어, 오늘 맛있다고.
갓 잡아 더욱 싱싱한 자연산 회와 상추쌈으로 차려진 소박한 식탁. 하지만 연우 진수성찬 부럽지 않은데요.
자, 한 잔 먹어봐라. 맛있다.
아이고야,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맛이 어때?
진짜 맛.
진짜 맛있어요.
이것이 바닷가에서 먹는 거지.
네.
맛이 배를 더 한다니까. 봐, 바람 불지, 파도 치지, 서산에 해, 해지지, 밥 먹기. 고기 잡아서 기분이 좋아.
이렇게 길 위에서 즐기는 소소한 일상이 그가 꿈꾸는 행복이라는데요. 오늘은 이곳에서 밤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모습만 봐서는 집에 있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은데요.
뭐 나와서라도 세상 돌아가는 일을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네.
이것이 바로 그가 차를 만든 이유. 그런데 그때
어?
갑자기 캄캄해진 차 안.
왜, 왜 꺼진 거예요, 이거?
아이고, 아, 이 배터리가 다 돼서 그래.
그럼 어떡해요?
아이고, 끄고 자면 되지 뭐. 카메라 끄고 자, 자자, 자자, 자, 자면 된다.
날이 밝자마자 어디론가 길을 떠나는 남자.
가끔가다 이놈 자식 새끼들은 잘 있는지, 또 뭘 아는지 생각도 나고, 그러면 전화 빌 해가지고 뭐하노? 경상도 말 일 아무도 안 하면 끝나는 거야. 바다를 보면 항상 이래 마음이 편안해. 그래서 바다를 많이 찾아.
아.
들판 막히는 양사방에 막힌 때보다도 바다를 하면은 상당히 좋아요.
가족들의 이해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
한참을 달리던 차가 드디어 멈춰섭니다. 그런데 남자가 익숙한 손길로 문을 여는데요.
아니, 아버지, 여기는 어딘데 이렇게 찾아오신?
아, 이게 내 집.
아, 여기가 아버지 집이에요?
아, 이게 내 집이야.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바로 차의 배터리를 충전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몇 날 며칠을 함께 해준 소중한 길동무를 정성스럽게 청소해주는데요. 그때!
아이고, 아저씨. 어? 아, 이번에는 어, 왜 이리 늦게 왔어요?
미안해요. <laughs>
아주 차가 더 좋은가 보다. 차만 닦고 있네.
하하, 며칠 만에 보는 아내의 얼굴은 보는 둥 마는 둥. 차 정비하느라 바쁜 남자. 남편의 끔찍한 차사랑에 아내도 백기를 들었습니다.
네, 아버님이 차를 좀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
아유, 좋아하죠. 그러게 우리도 예, 사 년 전에 이제 집 짓기 전에 여기 와서 이 차고부터 먼저 짓으니까.
예. 아, 집보다 차고를 먼저 줬어요?
예.
<laughs> 왜요?
이 차 비 맞는다고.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는 각종 장비들은 자동차 정비 공장을 떠올리게 할 정도. 바로 이곳이 남자의 베이스 캠프라네요.
내가 이 차를
네.
만들고 또 고치고 하기 위한 안에 내부 그 수많은 공구들이 필요해서 내가 정리를 해놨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이 차가 저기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지.
우리 저 오늘은 바람 부니까 고추대 묶어야 돼요.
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요 따고 놓고, 그래 가자.
그럼 묶읍시다.
어, 알았다, 가자. 따가워 가자, 가자. 아, 다 따간다. 이게 더 바쁜데 뭐?
나갔다 하면 함흥차사. 돌아와도 종일 차고에 박혀 차만 붙들고 있다 보니 집안일과 농산일은 온통 아내 몫이라는데요. 불만은 없을까요?
원래 어머니, 아버님 이렇게 좀 잘 도와주세요, 일을?
안 해, 안 하지요. 안 하는데 이번에는 미안한가 봐.
예.
진짜 미안하기는 한가 보나? 미안하기는 한가 보다.
오늘은 웬일로 순순히 도와주나 싶었더니 아, 감감무소식.
이 줄 칠 때는 혼자서 못 치는데 오도 안 하네.
아저씨!
아내가 남편을 애타게 불러보지만 남자는 아예 차고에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뭔가를 또 만들 모양인데요.
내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음악이 나오고 꺼지고 켜지고 하는 그런 스위치. 그게
그거 시중에 안 팔아요, 아버님?
파는기는 파는데 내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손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야.
여전히 필요한 게 많답니다. 대체 그는 왜 이렇게 차에 정성을 쏟는 걸까요?
기계 설치, 시운전 모듈 그런 일을 했는데 일 년에 매 일 년마다 한 삼분의 이는 해외 바다 복판에 생활을 했는 거야.
한 번 더.
그러니까 힘이 들지. 그걸 생각하면 답답해.
그는 인생의 반 이상을 바다 위에서 보냈습니다. 일의 고단함보다 견디기가 힘들었던 것은 외로움이었는데요. 가족들을 위해 견뎌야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럴 때는 이걸 해야 되는 건지 또 해야 먹고 사, 살아야 되는 건지 그것도 모르고 다 내가 일을 해야 된다. 그래야 돈을 번다. 그러고 집에 처자식을 먹여 살릴 수 있다. 그런 생각에 앞만 달래가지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살아왔지.
퇴직 이후 남은 인생만큼은 바람처럼 살고 싶다는 꿈이 생겼다는데요. 그렇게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남자의 만능차가 탄생했습니다. 그날 밤 모처럼 부부가 함께 저녁 식사를 준비합니다.
어야 물 좀 가느라.
이만큼 나이가 먹다 보니까 자기 좋은 거 해야 되잖아.
네. 음,
자기 하고 싶은 거. 우리가 이제 살아봐야 얼마나 더 살겠어.
음.
칠 년이란 세월 동안 혼자 힘으로 채워나간 공간. 그는 지금 이곳에서 잃어버린 꿈과 청춘을 위로받는 중입니다. 다음 날, 남자가 향한 곳은 인근 마을의 복지회관인데요. 한 달에 두세 번 만능차를 끌고 찾는 곳이랍니다.
할매 경로다 다 나왔어. 너무나.
하하, 아저씨의 목소리가 들리자 순식간에 모여드는 사람들. 만능차로 인해 얻는 즐거움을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마음에 시작한 일이라는데요.
자자자, 모인 사람들 사이로 주인공이 등장했습니다.
가슴을 가슴을 열어버린 나는 나는 정말 바보야.
길 위에서 비로소 인생을 알게 됐다는 남자. 이 길의 끝에는 또 누가 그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은 여유 있다. 그런 거야. 시간의 마음의 여유가 그 얼마나 행복한 거야. 사는 날까지 하면 저 차가 내 옆에 있을 거야.
만능차와 함께하는 즐거운 인생을 특종 세상이 응원합니다.